옛날, 아주 먼 옛날, 호랑이가 담배를 피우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깊고 깊은 산골짜기에 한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선비는 급한 볼일이 있어 밤늦게 산길을 나서게 되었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숲속은 으스스한 바람소리만 가득했지요. 선비는 행여나 산짐승이라도 마주칠까봐 조심조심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운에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밤이었지요. 하지만 갈 길은 멀고 산세는 점점 더 험해져만 갔답니다. 한참을 걷다 보니 저 멀리 희미한 불빛이 보였습니다. 선비는 반가운 마음에 한 걸음에 달려갔지요. 그곳은 숲속의 작은 빈 오두막이었습니다. 선비는 잠시 다리를 쉬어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산천이 떠나갈 듯한 큰 소리와 함께 집채만한 호랑이가 나타난 것입니다. 호랑이는 입맛을 다시며 선비를 바라보았어요. 어흥, 네 이놈, 오늘 내 저녁거리가 되어라! 하고 으르렁거렸지요. 선비는 너무나 무서워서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호랑이에게 잡혀먹히지 않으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짐짓 태연한 척하며 호랑이에게 말을 걸었답니다. 호랑이님, 저를 잡아먹는 건 좋지만 제가 지금 아주 맛있는 특별 요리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부터 드셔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호랑이는 맛있는 요리라는 말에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마침 아궁이에서는 장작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고 무언가 고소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했으니까요. 어리석은 호랑이는 그만 선비의 꾀에 넘어가고 말았답니다. 그래? 그게 무엇이냐? 냉큼 내오지 않으면 너를 한 입에 삼켜버리겠다. 선비는 아궁이 속에서 시뻘겋게 달궈진 뜨거운 돌멩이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호랑이에게 말했지요. 이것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떡구이입니다. 식기 전에 한 입에 꿀꺽 삼키셔야 제맛이 납니다. 호랑이는 의심도 없이 입을 쩍 벌리고 다가왔습니다. 선비는 달궈진 돌멩이를 호랑이 입속으로 쑥 집어넣었습니다. 으악, 뜨거워! 호랑이는 입안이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에 펄쩍펄쩍 뛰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뱉지도 못하고 삼키지도 못한 채 어쩔 줄을 몰라 했지요. 호랑이가 뜨거움에 정신을 못 차리고 대굴대굴 구르는 사이 선비는 재빨리 준비해둔 밧줄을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호랑이의 긴 꼬리에 밧줄을 단단히 묶어버렸답니다. 호랑이는 아픔 때문에 꼬리에 무엇이 달리는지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지요. 선비는 밧줄 끝에 주먹만한 방울을 매달아 놓았습니다. 이제 호랑이가 움직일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선비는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나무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겨우 정신을 차린 호랑이가 몸을 일으키자 꼬리에 매달린 방울이 요란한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딸랑 딸랑 하는 소리가 숲속에 크게 울려 퍼졌지요. 호랑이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하지만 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방울 소리만 계속해서 딸랑 딸랑 하고 귓가를 맴돌 뿐이었죠. 겁이 많은 호랑이는 덜컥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이것은 말로만 듣던 딸랑 귀신이구나. 내 꼬리를 잡고 나를 쫓아오는 게 분명히. 호랑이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무시무시한 귀신들이 자신을 에워싸는 것만 같았습니다. 호랑이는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냅다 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가 빨리 뛰면 뛸수록 방울소리도 더욱 빠르고 크게 딸랑딸랑 하며 따라왔지요. 호랑이는 귀신이 바로 등 뒤까지 쫓아왔다고 생각해서 젖먹던 힘까지 다해 달렸습니다. 밤새도록 호랑이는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도망쳤습니다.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잠든 고요한 밤이었지만 호랑이의 거친 숨소리와 요란한 방울소리만이 산천을 뒤흔들었답니다. 호랑이는 멈추면 귀신에게 잡힐 것 같아 잠시도 쉴 수가 없었지요. 그렇게 무작정 도망치던 호랑이는 그만 깊은 가시덤불 속으로 굴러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뾰족한 가시가 온몸을 찔러댔고 꼬리에 달린 방울은 가시나무에 칭칭 감겨버렸지요. 이제 호랑이는 앞으로 갈 수도 뒤로 갈 수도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호랑이 살려! 딸랑 귀신님, 제발 살려주세요.
욕심쟁이 호랑이는 밤새도록 가시덤불 속에서 벌벌 떨며 잘못을 빌었답니다. 지혜로운 선비는 호랑이를 따돌리고 무사히 길을 갈 수 있었지요. 여러분도 아무리 무서운 일이 생겨도 침착하게 지혜를 발휘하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답니다.